좀 감격스러운데? 위 놀래는 거 아니야?
이빨이 노랄걸?
이도 놀래고 그리고 카페인도 지금 일주일 만이야. 이걸 내가 먹어도 되다니.
브리또?
먹어도 되겠지?
될 거야 아마도.
너무 감격스러운데?
일주일 만에 씹는 느낌이 어떠십니까?
아니, 이 양념의 향이 <laughs> 여기서 맴돌고 있는 게 너무 행복한데? 미쳤다. 맛있진 않네.
久しぶりだね.
먹었어요? 저희 오늘 이렇게 같이 한국 가요.
갑니다.
자리가 없어서 식당 칸에 앉아서 가고 있어요. <laughs> 반응해주는 거예요? <laughs> 리액션 해주는 거예요?
리액션 장난 아닌데?
미래 유튜버 스타가 꿈이었어요.
뒤에 하늘 엄청 예쁘게 나와.
예쁘죠? 아까 봤어. 약간 그림 오는 것 같아.
오,
움직여. 그 뭐였지? 아, 유가리셨나? 뭐라 그랬지? 고춧가루?
고춧가루, 고춧가루, 고춧가루. 저 봐봐. 아유.
안녕 유튜브 친구들.
안녕 유튜브 친구들. 반가워요. 영원입니다.
유튜브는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나요?
유튜브는 그냥 삶이 무료하고 힘들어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 <laughs>
유튜브. 이거 우리 지금 녹화되고 있는 거 아니야?
맞아요. 근데 유튜브를 하니까 되게 이렇게 저의 취미가 새로 생긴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아, 유튜브를 새로운 취미로 하셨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래서 학업에 너무 방해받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래서 하루에 편집을 2시간 넘기지 않고 있어요. 편집하는 시간을.
2시간 넘기지 않고.
네, 그래서 알람, 딱 편집을 시작할 때 알람을 맞춰놓고 편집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스마트하게 유튜브를 잘 활용하시는데 유튜브의 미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유튜브의 미래. 지금 원래는 유튜브 전에 사람들이 무언가의 정보를 얻으려면 블로그를 이용을 했잖아요.
예, 예.
근데 요즘은 다 이게 유튜브로 넘어가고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또 하나의 새로운 정보망이 확 펼쳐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서로 직접 그 영상으로 교류가 가능한 간편하고 실용적인 강력한 하나의 도구라는 말씀이시죠?
네, 그쵸. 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 유튜브를 하신 지 실례지만 어느 정도 되셨죠?
저는 지금 한 5개월 정도 됐습니다.
아, 5개월 정도 되셨나요?
네, 2월 달에 시작을 했어요.
어떻게 구독자는 많이,
구독자는 그래도 영상 하나 올릴 때마다 한두 명씩 계속 꾸준히 오르고 있어요.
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90명.
어, 요새 브이로그 콘텐츠가 많잖아요.
네. 질문이 많네.
근데 브이로그 콘텐츠 중에서 수많은 콘텐츠 중에서 본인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면요?
저는 정말 소소한 일상을 담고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공감을 많이 얻어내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혼자 사는 일상이나 아니면 그냥 독일에서 유학하는 일상, 그냥 그런 혼자 사는 그 소소한 일상을 사람들이 보면서 이렇게 공감을 얻어내고 있어서 그것이 저의 장점이라고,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니까 보통의 사람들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소소한 일상을 공유함으로 인해서,
네, 그렇죠. 뭐 럭셔리 가방을 들고 비싼 옷을 입고 막 이런 걸로 보여지는 것보다 그냥 정말 소소하게 학생이 살아가는 그런 <laughs> 일상적 일상을 사람들과 이렇게 소통을 하려고 하는 거죠.
네. 아, 그러시구나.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고요.
이상 소프라노 김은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베이스 유명환입니다.
갑자기 안녕하세요 시작하는 거예요.
아, 다시 시작해야 돼? 아, 이거 재밌다, 이거.
누가 보면 이민 가는 줄. <laughs> 오빠 수고가 많으십니다. 여기 한번 쳐다보실래요? 수고가 많으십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여기 비 너무 많네.
Okay, tea?
에,
Okay. Wasser? Zwei Gläser?
Danke.
Ist okay?
야.
Okay.
이제 짐 붙이고 밥 먹으러 왔어요. 밥은 파스타를 먹고 원래 샐러드 먹으려고 했는데 와, 이 간이 된 게 엄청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간 된 거 시켜서 한 조금 몇 입 먹으려고요. 기대가 아주 됩니다. 무엇보다 또 23kg 짐을 다 붙여버려가지고 너무 홀가분해요. 그래서 이제 비행기 타려면 4시 52분이니까 한 2시간 반 정도 남았어요. 이제 정말 한국을 가나 봐요. 기대된다. <laughs> 제가 시킨 볼로네즈 스파게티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버섯 리조또.
근데 양은 역시 독일답게 많네.
그리고 냄새 너무 좋다.
아, 냄새 확 난다. 고기 그 냄새가 아주.
수연이는 찾았나?
아니, 이렇게가. 난 지금 계속 저기 눈치를 보고 있어. 아줌마가 나.
디톡스 후에 제대로 된 첫 끼네.
안녕.
좋아요와 구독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해요.
아니, 반복하니까 미안하더라고. 엑스트라 일을 해야 돼.
나 자신 있게 얘기해. 또 흔들리네.
편집이 영상미는 너무 이쁜데 거기 오빠 사운드만 입혔더라고요. 그래서 자를 수가 없는 건 좀.
누나 대학생이었나? 나도 대학생이었나 기억이 안 나. 근데 하는 거였는데 누나가 거기에서 버스를 탄 거야.
그러니까 버스 안에서 만난 거야?
버스 안에서 만났어, 누나랑 나랑. 그래서 신림동에서 같이 내렸어. 누나 영화 보러 간다 했고.
나 혼자?
혼자.
혼자 영화 보러 간다고 했어?
잘 왔어요. 저는 꼬꼬발.
어? 오빠가 먹어.
그
숯불 닭발.
뭐라는 거야, 쟤?
말해.
왜냐면 그 난곡에 삼겹살집인데 또
한평천지.
지금 딱이야.
한평천지야.
된장찌개 꽃게 넣어주는데. 내가 옛날에 누나네 집 일할 때 그 삼겹살집 맛있어. 파김치 엄청 맛있고.
맞아, 그 난곡
우리 다음에 거기서 만나자.
거기가 진짜 졸라 맛있어.
진짜 좋아요. 아, 근데 오빠가
어디?
진짜 맛있어.
난곡
근데 괜찮은데 의외로?
응.
어.
나 이런 매운맛 너무 좋아. 어떡해.
난
아, 근데 오늘 계란찜 괜찮다.
그래?
아, 근데 <laughs> 지금이 딸꾹질 한다.
아, 이거 쓴다. 어.
누나 매운 거 진짜 뭐 원래 누나 매운 거 잘 먹었어.
나 자극적인 거 너무 좋아해.
그러니까 난 개인적으로 이게 넷이 만나서 그러니까 진짜 어색하게 하나가 없어.
아, 너무 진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해.
진짜 너무 좋아 진짜. 들어가 진짜.
너 까딱까딱 생각나서 갑자기.
아, 항상.
야, 영규는 그 밟고 와서 이게 까딱까딱 이거지.
이거 까딱까딱.
근데 난 집에서 습관이야.
아야, 빠르잖아.
항상 집에서도 이러고 있어.
천천히.
진짜 진짜로.
근데 난 이거보다 언니 이거 위험해. 연기 눈물 셀까?
아이. 그 오바야.
난 지금.
한 잔, 두 잔. 와, 누나는 이제 운동 이용해.
언니 저 아이디 한
아, 진짜. 누나 먹어, 누나. 커피 뭐야? 초코우유. 서울우유. 스테이크 먹자. 이거 터뜨려.
언니 이거 한 입만.
아, 뭐야?
누나!
나이 먹어가지고 이지러가지고,
누나 나이 먹었어. 누나 이거 차가운 거.
야, 누나, 근데, 야, 먹이지 마.
개수.
야, 합이.
차가워.
뭐야, 리액션 뭐야, 리액션. 누나, 뭐야? 누나 술 먹어. 너 누나 진짜 동안이야.
어, 맞아. 진짜 진짜.
내가 사왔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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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진짜 왜냐면 내가 먼저 먹잖아?
그 생각 들어.
존나 사갔어, 내가 사갔어.
어, 맞아.
야, 좋지? 왜 안 돼?
자기야. 한 잔 더. 영수야 한 잔 더. 한 잔해, 한 잔해.